일본에서는 지금 꺼져가는 도쿄올림픽의 불씨를 살리기 위해 어린 여자 수영 선수를 이용하고 있다고 해서 논란입니다. 백혈병으로 아프다는 소식이 들릴 때에는 올림픽 장관이 하필 이 중요한 때에 아프냐 라고 비난하더니 이제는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도쿄올림픽의 희망의 불꽃이라고 띄우고 있습니다. 그 정치적인 이용이 도를 넘어서니까 일본인들의 비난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갈수록 막 나가는 도쿄올림픽의 마지막 발악 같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수영 선수는 이케에 리카코입니다. 이케에 리카코는 2018년 하계 아시안게임 여자 수영 6관왕을 달성했으며 여자 선수 최초로 아시안게임 MVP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 2월 호주에서 전지훈련을 하다가 갑자기 급성 백혈병에 걸린 사실이 밝혀져 현재는 치료에 몰두하고 있으며 2024년 파리올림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이케에 선수가 호주에서 치료를 위해 귀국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때 사쿠라다 요시타카 올림픽 담당상은 도쿄올림픽의 금메달 후보로 일본이 정말 기대하는 선수인데 갑자기 백혈병이라고 하니 정말 실망스럽다 라고 일본 스포츠지들이 보도했습니다. 당장 선수의 건강보다 올림픽 걱정을 먼저 하느냐, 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실망이라니, 인격이 의심스럽다, 사임하라 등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사쿠라다는 그동안 사이버 보안 전략 본부장으로 있을 때에는 컴퓨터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다 라고 말을 했다가 비웃음을 샀고, 위안부에 대해서는 직업적 매춘부라고 발언하는 등 망언 제조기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케에 선수가 갑자기 지난 7월 23일 도쿄올림픽 1년 전 특별행사에 나타납니다. 성화가 들어가 있는 자그마한 초롱을 들고 나와서 일본 국민들의 눈물을 흘리게 하는 연설을 전합니다. 2020 도쿄올림픽이 C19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 나도 백혈병을 앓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 나는 다시 수영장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제 세계의 선수들도 1년 후 이곳에서 희망의 불꽃을 피울 것이다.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이 연설을 들은 일본 국민들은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이케에 리카코의 회복과 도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한마음으로 응원하게 된 것입니다. 이케에 선수의 갑작스런 등장에 마이니치 신문은 도쿄올림픽 개최가 위기에 처해 있는 지금 이케에 리카코를 이용해서 한방의 반전을 노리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조직위는 이케의 극적 효과를 다시 한번 활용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이케의 극적 효과라는 것은 이미 지난 2월에 이케에 선수를 살리자 라고 하면서 골수 기증의 붐이 확 일어난 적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이 효과를 노리기 위해 아픈 선수를 끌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일본 국민들도 잠시 감동의 눈물을 흘린 후에 왜 아픈 이케에 리카코를 저기에 불러서 세웠느냐, 그래서 이케에 리카코는 2024년 파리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다고 했다. 이미 물 건너간 도쿄올림픽을 위한 정치적인 쇼를 하기 위해 이용한 것이냐 라는 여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일본 네티즌들은 SNS에 일본 정부와 조직위에 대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기억합시다. 지난해 2월 약관 18세의 이케에 리카코가 백혈병에 걸렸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에 당시 올림픽상과 관계자들이 큰일 났다. 올림픽의 열기가 식을까 걱정된다. 라고 말을 했다. 올림픽 개최가 의심되는 이때에 거절하지 못하는 그녀를 정치적 이용으로 활용한다. 정말 무섭다. 왜 그러나 이케에 리카코 선수를 도쿄올림픽에 이용하냐. 그녀는 2024년 파리올림픽을 준비한다고 말을 하고 치료 중에 있는데 왜 잔인하게 불러내어 이용하는가. 오로지 아베 정권의 유산과 도쿄올림픽을 위해 이용하는 짓은 정말 그만뒀으면 좋겠다. 아픈 선수를 이용하는 것은 그만둬야 한다. 되돌릴 수 없다는 고집 때문에 도쿄올림픽을 취소하지 않는가. 정말 위험한 생각들이다. 아직 이케에 선수는 완쾌되지도 않은 상태이며 파리올림픽을 목표로 건강을 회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몇 달간의 치료 과정에서 몸이 쇠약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케에 선수가 갑자기 수영대회에 출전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8월 29일 도쿄에서 열린 일본 학생 선수권 대회에 출전해서 50m 자유형에서 26초 31을 기록하면서 1등으로 들어왔으며 전체 55명 중에서 5등의 기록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이케에 선수의 갑작스런 출전과 좋은 성적에 대해 일본 국민들은 감동이다, 축하한다 등의 트윗을 올릴 정도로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이케에 선수가 594일 만에 복귀한 것에 대해 국내외의 많은 스포츠 관계자들이 환영하고 축하하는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띄운 상황에서 일본 언론과 조직위는 다시 이케에 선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기사 제목 자체가 도쿄올림픽을 노리고 있다. 파리올림픽까지 기다릴 수 없다. 4월 선발전에 승부를 걸겠다. 라고 하면서 도쿄올림픽 출전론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수영협회 관계자들과 도쿄올림픽 조직위에서는 앞으로 9개월 동안 컨디션 조절을 하면 내년 4월 선발전에 출전할 수가 있다. 기대가 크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사실은 선수 본인이 이제 백혈병을 치료하고 회복하는 단계이며 겨우 50m 자유형에 한 번 출전해서 55명 중에 5등의 기록을 얻은 것입니다. 분명히 몸을 회복시켜서 2024년 파리올림픽에 출전하겠다 라고 누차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도쿄올림픽 조직위는 도쿄올림픽에 출전하겠다 라고 한마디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런 조직위의 행태에 대해 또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가, 왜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어린 수영선수를 괴롭히느냐 등의 여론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미 하시모토 올림픽상은 이제 입만 열면 이케에 선수는 도쿄올림픽의 희망의 등불이고 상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하시모토의 발언과 조직위의 행태에 대해 제발 정치적인 이용은 이제 그만해라 라는 트윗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수의 본심은 다를 것이다. 아직 완쾌되지도 않았고 파리올림픽을 목표로 하고 있는 선수인데 거절하지 못하는 그녀를 이용해서 정에 호소하고 있다. 마치 도쿄올림픽이 실현되는 것처럼 구성한 것은 정말 엉터리이다. 선수를 우선한 것은 아니다. 제발 정치에 이용하지 말아라. 이케에 선수의 눈물을 도쿄올림픽의 희망이라고 포장하는 기사 제목들이 넘쳐나고 있다. 이런 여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물 건너간 도쿄올림픽을 붙잡고 시간만 끌면서 월급과 활동비를 마지막까지 챙기려는 조직위는 본격적인 이케에 선수 이용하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9월 1일부터 도쿄 신주쿠에 있는 일본 올림픽 박물관에서 도쿄올림픽 성화를 일본인들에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때 전시되어 있는 성화는 지난 7월 23일 이케에 리카코 선수가 들고 나온 랜턴입니다. 조직위는 더 많은 사람이 관람하면서 마음의 위로가 되고 용기를 얻고 도쿄올림픽의 성공을 기원하기를 바란다 라고 밝혔습니다. 작은 초롱불에서 이케에 리카코 선수를 생각하면서 선수처럼 기사회생하는 도쿄올림픽이 화려하게 개막될 수 있도록 기원하라는 의도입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 도쿄올림픽을 이케에 선수를 이용해서 국민들의 동정과 각오를 끌어내려고 발버둥치는 일본입니다. 참 구차하다 못해서 잔인하네요.
을 벌이다가 해상에서 충돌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그리스 분과 터키 곧 모두 사실상 비상대기 상태에 들어가면서 일촉즉발의 상황이 조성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신하 12일 동지 중에 키프로스와 크레타 섬 사이 해역에서 그리 3군 헤니급 호위함 림노스와 처배군의 바바로스터 포기 암케 마를레이스가 충돌했으며 이로 인해 토끼 보기 함이 대파됐다고 그리스 언론이 현지 시각 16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네덜란드 해본 VS형 포기함을 그리스가 중고로 억측을 도입해 L2급이라는 명칭으로 우웅 중인 1인인 모습은 만세 배수량이 3,500톤이지만 주요 부위를 강철로 제작한 구형 함정인데 위구나 MK해 곤인의 코이백형 즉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진 2호 약품이를 들이받으면서 터키 고위 암에는 세로 3m가 51m의 파공이 발생했습니다. 터키는 피해 호위함을 가까운 항구로 긴급 대피시키고 아주 긴급히 지금 수리에 들어갔는데요. 관련 보고를 받은 레제프 에르도안 터키 대통령은 14일 기자회견을 열고 터키 선박에 대한 그 어떤 공격도 용납할 수 없으며 그리스가 계속 특히 선박을 위해 판다면 도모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번 분쟁은 그리스가 실주비를 하고 있는 해역에 터키가 해양 조선 우르실레이스 허위 한 대를 투입하면서 불거졌는데요. 이 분쟁에 프랑스가 그리스 편에 서서 게임을 공식화하면서 기세등등하던 버티 해본 이 움직임이 크게 기세가 꺾인 분위기입니다.
현재 양측은 분쟁 해역 일대의 해군의 곽 공문력을 증강하며 긴장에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는데 이러다가 같은 나토 동맹국인 그리스와 터키가 정말 크게 한번 붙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말 뭐 3000년 4000년 의원수지가 아닌 그리스와 터키 과거 페르시아 지금 터키. 과거에는 오스만 이크세실 사이다. 이 지금 현재는 모국제 정치 역학 속에서 나토라는 동맹 부로 몇 개 있지만 그렇지만 동맹 사이에서 뭐 엄하게 지금 이를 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터키의 영토가 아주 가까운 지역에 있는 그리스 섬 그 인근에 이제 석유가 선이 발견됐고 그가 선을 사실 이 그리스 이지해 더 가까운데 터키군 터키 쪽의 향도 사이에 들어가서 이제 팔 거주려고 해요고 즉 그리스가 막아내고 토끼는 여기 사진에 보이는 F-247에 소외감을 탁본해가지고 이 에비사 측의 암은 메포급이라는 독일제 군함 있습니다. 그걸 8책을 터키가 샀고 그 중에서의 책을이 최신형으로 어플에 이더니 2등급이에요. 여기에는 제시라고는 100미사일을 운영할 수 있어서 터키에서는 가장 좋은 구역 방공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암인데 이건데 집중한 책을 앞보 내가 지고 그러지마. 그리고 이제 미사일 초기 암내처 딱 되도록 하고 갔는데 이 터키가 네덜란드로부터 타주고 중고로 사서 집 38년 된 그런 990 모험이 2호 야마의 터키 보양을 뒷부분을 들이받아 버렸어요. 그래서 아까 사진 보셨을 텐데 정말 먼 큰 구멍이 생겼고 치고랄까 한 것을 긴급하게 들고 와 치고 지금 목인급 수리를 하고 있답니다. 3m짜리 구멍이 뚫렸으니까 그지만 거주자 이거 보면 어제 아까 뭐 3000년 4000년의 원수라고 그랬는데 우리 여러분들 뭐 영화 3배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스파르타 그리스 이 아테네 이 지역을 침공한 페르시아의 당시 그 셀엑세스 황제가 이제 지목했던 모양인데 그거들 따랐던 영환 대구 세르크섹스가 개국 그리스 침공을 적었던 게 바로 사와 미세전 때문이었죠. 그 사람이 서해전에서 페르시아는 갤리선이라고 하는 대형 군함 1700에서 전책을 동원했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그리스죠. 그리스는 에파이림이라고 하는 작은 군함해요. 그리스도 아이리 자금 부담. 그리고 페르시아는 에델릴이라고 하면 큰 군함 이렇게 해서 어그리 쓰고 남은 트라이림인데 이건 덩치도 작은 데다가 300에서 1 380. 6위는 덩치 큰 갤리 700에 선처 이렇게 이제 동원해서 전투를 벌였고 그만 바깥에서 그 세력에서 황제는 언덕 위에서 턱 의자를 설정을 보이자 그걸 다 보는 거예요. 싸게 뽑아 앞에서 이제 세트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때 이제 이 그리스군의 해군 총살과대 M클래스 그런데 이 대비 급스토클래스가 사가 미스의 반으로 성적으로 이렇게 터치 입관을 유도해 가지고 유인해 가지고 매복하고 있던 타이림들이 옆구리를 채 가지고 춤각자 줄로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으로 큰 욕구를 다 들이받아 가지고 박살을 해버렸어요. 당시 모기록에 따르면 그리스는 한 번 적점도의 그 피해가 있었다. 그러고 페르시안 아니 배척 정도의 피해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태법 깨져가지고 이제 겨우 크세르크세스 카사게니스에서 대하고 그리고 이제 그리스 지금 공을 제척 얻는데 그런 것처럼 이때가 이제 기원전 480년 에요. 그런데 지금 서기 2000년이 넘어서 무려 2500년 만에 거꾸로 볼까 2500년 이래요 아기 차 500년 만에 다시 그리스 이 군함이 척키 괄호 페르시아의 군화의 지북문 이를 받아가지고 지금 더충 각자 줄로 받아가지고 침말할 뻔했다. 근데 그때가 뭐 수식 아니었는데 지금은 동맹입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1920년 이때도 터키가 그리스를 때리고 해가 지고 이제 커스텀 사업을 먹어버렸죠. 이런 정도로 아주 원수지간이 나라들. 정말 뭐 언제까지 동맹의 카테고리 내 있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어려운 그릴 것인지 그리고 얼른 그리고 말 것인지 정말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래.